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김다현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미스트롯 오피셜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한 낯선 사람은 돌 던져서 김다현의 집 창문이 깨어졌다. 너무 위험합다. 김다현이 다쳤나요? 경찰에 신고해서 원인 조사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주 목요일 저녁에 김다현과 아버지는 저녁 식사를 하고 집에 돌아온 후에 두 사람을 놀라게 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누군가 집 창문에 큰 돌을 던져 창문을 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김다현과 매니저는 몹시 당황했습니다. 다행히 그때 김다현이 집에 없었기 때문에 심각한 결과는 없었습니다. 김다현의 아버지는 즉시 사건을 일으킨 사람을 찾기 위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이것이 안티팬의 행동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정도에서는 매우 위험하므로 빠른 시일 내에 범인을 찾기 위해 신속하게 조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팬들은 김다현의 안전에 대해 걱정했고 김다현 곧 이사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미스트롯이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 등 톱7이 아는 형님 녹화를 마쳤다. 미스트롯이 경연에서 보여주었던 긴장감 넘치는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예능감으로 똘똘 뭉친 톱7들의 입담은 첫 등장부터 시작됐다. 홍지윤은 국민투표에서 밀려서 2등이 됐다고 밝혔고 별사랑은 나도 준결승 1등이었다라고 말했다. 이에 김태연도 나도 1등이었는데 떨어졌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미스터트롯 톱7은 무명 시절 1화부터 아르바이트 사연, 기상천외한 이야기를 풀어놓을 예정. 이후 아는 형님 멤버와 짝꿍을 이뤄 짝꿍 트롯 대전을 펼친다. 대전에 앞서 짝꿍 선정부터 치열해 임영웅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자 형님들과 TOP7 멤버들은 우승을 향한 열정으로 급이 다른 트로트 무대를 선보였다. 아는 형님 멤버들은 돼지나 주임이, 현철, 순대간 등 트롯 가수 이름을 짓고 노래 실력을 뽐냈는데 묵직함으로 울림을 준 강호동과 김호중의 진지한 무대에 이어 이수근과 이찬원은 한편에 콩트처럼 명연기를 펼쳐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다. 또한 짧은 시간 동안 찰떡 호흡으로 댄스 퍼포먼스까지 준비한 팀이 나타나 현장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호중, 김희재, 장민호 등 톡칠도 미스터트롯 경연 후 아는 형님으로 예능 데뷔식을 치렀다. 교복 차림으로 아는 형님을 찾은 톡칠은 숨겨둔 예능감을 터뜨려 최고 시청률을 올렸다. 톡칠도 아는 형님과 짝꿍을 이루어 대결을 펼쳤다. 당시 임영웅은 이상민과 파트너를 이뤘고 정동원은 김영철과 영탁은 김희철과 팀을 이뤘다.